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음식을 먹고 있는데요. 마냥 몸에 좋을 거다 라고 먹었던 음식이 각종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섭취했을 때 의외로 우리 몸을 해치는 음식이 어떤 것이 있는지, 조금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요구르트입니다. 세계 10대 장수 식품 중 하나인 요구르트는 소화기관의 움직임을 활성화시켜주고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구르트는 지방이 적어 다이어트에 좋으며 변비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고 계시는데요. 한국소비자원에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농후발효유 등 제품의 영양성분을 조사했는데 제품별 당분의 함량이 100g당 최소 4g에서 최대 12g으로 콜라보다 더 많은 당분을 함유한 걸로 확인했습니다. 건강에 좋을 거라 섭취했던 요구르트가 건강을 해치는 음식의 대명사인 콜라와 당분의 차이가 없다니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는데요. 시중에 판매되는 요구르트를 자주 마시게 되면 당분을 과다 섭취하게 되어 당뇨나 고혈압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최근에는 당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요구르트를 먹으면 암을 억제하는 단백질의 움직임을 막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더욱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중에 플레인 요거트라고 하여 판매되는 제품들도 많이 있는데 소비자들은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아 무가당이라 판단하여 구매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한 제품의 영양성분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릭 요구르트를 구매하더라도 제품의 영양성분을 꼼꼼하게 읽어본 뒤 당분 등 기타 첨가물의 함유량을 확인하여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굴입니다. 단백질 중에서도 필수 아미노산, 칼슘 함량이 많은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고 있는 영양 만점 식재료입니다. 특히 굴 속에 있는 철은 혈액의 헤모글로빈의 주 성분으로 빈혈 예방에 도움을 주어 남성뿐 아니라 여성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영국의 헐요크 의과대 연구팀이 미세 플라스틱 오염 수준과 연구를 2014년에서 2020년까지 했는데 굴과 같은 연체류 속 미세 플라스틱의 함량이 가장 높은 걸로 밝혔습니다. 이 이유는 다른 해양생물과 달리 소형 갑각류가 모래 속에서 먹이를 먹을 때 미세 플라스틱과 먹이를 구분하지 못하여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이름 그대로 아주 미세하고 작은 크기를 지닌 플라스틱으로 몸속에 들어오면 혈관을 통해 이동하여 각종 질병 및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굴과 같은 소형 갑각류가 가진 미세 플라스틱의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는 해감을 충분히 해주는 것이 좋고, 미세 플라스틱이 해양생물의 소화기에 축적되기 때문에 해산물을 먹을 때 내장을 제거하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샐러드입니다.
건강과 다이어트를 생각해서 샐러드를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직접 재료를 손질하여 준비하는 불편함으로 인해 편의점이나 제과점 등에서 만들어진 샐러드를 구입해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 샐러드가 건강음식이라 판단할 수 있지만 샐러드는 상하기 쉽고 식중독의 위험이 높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여름철에 연중 식중독 환자가 70% 이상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생채소 위생에 주의하라는 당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 포장된 샐러드의 경우 그냥 먹어도 될까? 라고 생각하여 바로 먹는 경우가 있는데 병원성 대장균 식중독은 오염된 채소를 제대로 세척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채소는 세척할 때 미세한 흠집이 생겨 세척 전보다 식중독 균이 서식하기 쉬운 조건이 되기 때문에 세척한 샐러드의 경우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채소를 어떻게 씻는 것이 좋을까요? 식초를 이용하여 살균하여 씻거나 세척 후 절단하여 씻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면 냉장 보관을 해야 하며 세척 이후라면 30분에서 1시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음식은 새우입니다. 담백한 맛과 통통한 살을 먹으면 없던 입맛도 돌아오는데요. 이런 새우를 먹거나 손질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잘못하다 비브리오 패혈증에 걸려 위험한 상태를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중국에서는 몇 년 전 새우 손질을 하던 남성이 새우 머릿불에 찔린 이후 비브리오 패혈증에 걸려 숨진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비브리오 불니피쿠스 균에 의해 감염이 되는데 수온이 15도에서 번식하기 시작해 20도가 넘으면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균에 오염된 어패류를 날 것으로 먹었을 때 감염될 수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우를 손질하는 과정에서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이 균에 감염되면 급성 발열, 구토, 설사 증상이 나타나며 피부에 물집이 잡히는 수포 증상이 온몸으로 퍼지고 피부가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의 감염을 줄이려면 새우를 날 것으로 먹는 것을 최대한 피하고 조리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비브리오균이 85도 이상의 온도에서 가열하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새우를 만져서 찔리더라도 생새우를 드셨더라도 크게 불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감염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평소 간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나 당뇨병 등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 기능이나 면역력이 정상 범위에 있으신 분에게는 증상이 있어도 가벼운 설사에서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별별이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욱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